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 끝없는 사랑 나 회복시키네. 주 앞에 나와, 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 끝없는 사랑 나 회복시키네. 이제 눈 들어 보네. 그 능력 날 새롭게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와 걷네. 날 돌이었던 어두운 주 안에 온전케 이제 눈 들어 보네. 그 능력 날 새롭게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를 들어 믿음으로 와 건대 갈고리 언덕 넘어 그 어디나 주 안에 온전케 되리. 주 안에 주 안에 온전케 되리. 주 안에 온전케 되리. 주 안에 온전케 되리. 아멘. 우리 주를 바라봄으로 우리 믿음 따라 믿음 따라 걸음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믿음 따라 믿음 따라 걸음 마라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그 믿음 따라갈 때 군대가 날 에워싸도 어둠의 길도 믿음의 성도 주님만 위하시면 늘 담대하리. 믿음 따라 걸음 마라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믿음 따라 믿음 따라 걸음 마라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주님만 따르리. 주님만 따르리. 주님만 주님만 따르리. 우리 마지막으로 주님만 주님만 따르리. 아멘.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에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우리 위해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 우리 위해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 위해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주를 믿네. 주를 믿네. 주를 믿네. 주를 믿네. 아멘. 소망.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맡기네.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그 발 앞에서 잠잠해지네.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를 사랑의 노래하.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맞춤 나의 맘과 무릎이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 나는 놓으리.
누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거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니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아멘. 모든 일에 앞서서 기본을 충실히 하고 준비하고 챙겨나가는 사람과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사람과의 결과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저와 제 아내가 가끔 보는 티비 프로그램 중에 달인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 달인에 나오시는 분들을 보면 막 이렇게 부채질로 물 온도를 정확하게 맞춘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대충 손으로 밀가루를 떼어가지고 이렇게 던졌는데 그 밀가루 뗀 그람수를 정확하게 맞춘다든지, 뭘 잘랐는데 자로 잰 듯하게 정확하게 자른다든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저희가 보면 정말 대충대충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막 이렇게 눈대중으로 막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재로, 자로 재보고 저울로 재보고 그러면 그게 정말로 정확하게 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이 정말로 대충대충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하기까지 그 사람의 많은 세월 동안 실패를 경험하고 단련한 그런 세월들이 있었다라는 사실들을 티비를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시작하려고 할 때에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찾아보곤 합니다. 그래서 어, 요즘에 인터넷이 발달돼서 유튜브도 검색해보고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하여서 노하우들을 쉽게 얻으려고, 악기를 배울 때 요령이 있을지는 않을지 뭐 이런 거를 많이 찾아보곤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하다 보면 그 기본기가 없어서 되지 않는, 넘지 못한 삶들을 부딪히게 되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기본을 다져가야 되는 상황을 맞닥뜨리기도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기가 없이 그냥 화려하고 겉만 보기 좋은 그런 신앙은 시험을 맞닥뜨릴 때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우리는 다시 앞으로 돌아가 기본기를 찾게 되는 것이죠. 사순절 첫 주일을 지내는 오늘, 그 사순절을 지내는 동안 내가 이렇게 생활해야지, 이렇게 묵상해야지 라고 결심했던 것들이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우리가 다져가려고 할 때에 그 결단을, 그 결심을 지켜나갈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기본기를 탄탄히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 아닐 수 없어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 장면입니다. 이 시험들의 내용을 보면 인간의 욕구들을 자극시키는 것들을 마귀가 잘 준비해서 가지고 나왔음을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시험이 무엇입니까? 돌들을 떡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 하실 때에 이 시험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볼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도 일으키신 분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 전이긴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럴 만한 능력이 충분히 있어요. 예수님께서 돌덩어리 하나 떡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아무런 어려움도 아니고 정말 쉬운 것이 아닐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마귀가 그것을 꺼내어 들었어요. 그 안에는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호흡, 식욕, 성욕과 같이 생존에 필요한 생리적 본성에 의해서 이끌리는 일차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어떠한 상황입니까? 사십 일을 금식하고 기도하신 매우 주리신 상태가 아닐 수 없어요. 이런 상태 앞에서 마귀가 예수님께 이 시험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표가 많이 나는 일보다 표가 안 날 만한 작은 일들 앞에 있었을 때에 쉽게 무시할 수 있어요. 이거는 별거 아니잖아. 이 정도 내가 건너뛴다라고 해서, 이 정도 내가 무시한다고 해서 뭐 별일 있겠어? 하는 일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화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댐에 뚫린 작은 구멍을 막지 않으면 큰 구멍이 되고 결국은 댐이 무너지게 되고 마을이 침수게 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결코 작은 것 하나 무시하지 않으시고 그것을 지키고 계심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시험은 무엇입니까? 천한만국을 보이면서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마귀가 얘기하고 있어요. 사람의 기본 욕구가 충족되게 되면 그 다음에 무엇을 찾게 됩니까? 일에 대한 성취 욕구나 권력에 대한 건 욕구를 갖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이 땅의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분입니다. 한 사람이 있어요. 한 회사의 씨이오였어요. 사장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회사가 망하게 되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회사가 망함에 따라서 그가 어쨌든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어떤 일이든 닥치든지 일용직이든 무슨 일이든 다 합니다. 그 삶에 녹록하지 못하지만 어떤 힘듦을 가지고 다 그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 사람에게 다가가서 이 큰 회사를 보여주면서 네가 여기 굽히기만 하면 내가 이 회사를 너의 회사로 만들어줄게 라고 하면 이 이야기를 들은 이 몰락한 사장의 마음은 어떨까요? 굉장히 요동치고 구미가 당기는 그런 유혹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사탄은 여기에서 나에게 절하기만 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줄게 라고 얘기합니다. 눈 한 번 감고 굽혀주면 모두가 다 편할 수 있어. 너의 삶이 변할 수 있어. 편해질 수 있어. 라는 유혹을 우리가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스스로 이렇게 생각을 한번 더 해봤을 것입니다. 내가 이거 한번 굽히면 내가 이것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내가 이 큰 것을 얻을 수, 얻기 위해 이거 한번 희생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그것은 희생이 아니라 우리 욕심에 의한 타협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시험 앞에서 단호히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섬길 것이라고 선포하며 잘라냈습니다. 강력한 시험이 우리한테 닥쳐올 때에 우리는 그 가운데 두려움을 느낄 것이 아니라 우리도 그와 같이 더욱더 강력하게 선포함으로써 움츠러들지 말고 더욱 단호히 선포함으로 그 시험을 이겨나갈 것을 여러분께 권면해드립니다. 세 번째 시험은 무엇입니까? 성전 꼭대기 세우고 뛰어내려 천사가 받게 함으로써 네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라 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천사가 너를 받게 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라 라는 것이죠. 자신의 위치를 증명하고 자신의 이름을 증명하는 그 명예에 관한 욕구도 사람에게 굉장히 끌리는 욕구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게다가 왕자가 왕의 아들임을 증명하는 것, 내가 왕의 아들임을 증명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에요. 누가 뭐래도 나는 왕자인데 그것을 증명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닌가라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높은 곳이 많고 많은데 왜 하필이면 그곳이 성전 꼭대기에 세워놓고 예수님을 그곳에서 시험하는 것일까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기에 정말 최적의 장소가 아닐 수 없, 어, 아닐 수 없는 곳이 아니겠습니까? 유명 관광지나 높은 절벽이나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그런 클럽 같은 곳에서 쿵짝쿵짝하는 곳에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면 그렇게 증명하는 것보다 하나님, 왕 되신 분이 계실 만한 곳에 가서 왕자임을 증명하는 것이 더 자연스럽고 더 당당해 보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성도의 입장에서 교회 안에서 어떤 시험을 당할 때 그곳에서 나를 더 드러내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자랑하는 것이 어쩌면 당당하고 어쩌면 그것이 맞는 일처럼 보여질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이 있어요. 이 시험을 내고 있는 출처가 어디 있느냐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왕이 그 신하에게 어, 왕자임을 증명할 필요가 있을까요? 자신의 신하에게 내가 너보다 높은 사람이야 라는 것을 증명할 필요가 있겠느냐 말입니다. 그것을 요구하는 신하가 있다면 그 왕권에 도전하는 사람이 아니겠어요? 사단이 하나님께, 예수님께 이 시험을 던짐으로 그 왕권에 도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기서 그 왕권의 도전을 받아들였다라는 것은, 내가 이것을 시-, 어, 증명하려고 그것을 뛰어내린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왕권을 위태위태하게 여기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거절하시죠. 그들을 쫓아내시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왕권은, 하나님의 아들임은 그 사단에게 증명할 필요 없이 드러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우리의 고개를 높이 들고 소리를 빳빳이 지를 것이 아니라 우리를 숙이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증명해 주시고 우리를 반석 위에 세워주시는 줄, 어, 그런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너무나 많이 알고 잘 들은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들이 우리한테 닥쳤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 수 있는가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결과를 우리 여기 모인 이, 어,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윗도 범죄하였고요. 예수님을 사랑한다 세 번이나 고백했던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우리도 어떤 상황과 환경이 주어질 때에 우리도 모르게 그 시험에 당하여 넘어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떠한 시험에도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기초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러 가실 때의 그 상태를 알 수 있어요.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상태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그 상태입니다. 또한 사십 일을 금식 기도하셨지만 사십 일이 성령과 동행하는 시간들이었음을 볼 때에 그 성령과 동행하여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간 것 또한 그 예수님께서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기초가 되는 예수님의 상태다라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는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와 같이 간단한 이 사칙연산을 잘 할 수 있는 그 기본이 되어야만 그 더 어려운 방정식까지 공부하고 풀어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기본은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은 그렇다면 어떻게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을 금식 기도하시느라 지쳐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일 절 후반을 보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그 시간 동안 육신의 한계를 끌어내는 어떤 훈련을 하신 것이 아니라, 육신을 단련한 시간을 가지신 것이 아니라 육신을 다 내려놓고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내려놓은 그 가운데 성령을 채워넣는 시간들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성령의 충만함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 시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그 내려놓은 자리에 성령님을 모시고 함께 동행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살아가는 방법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마지막에 보내실 때 약속하신 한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너희가 성령 하나님이 함께할 때 그제서 너희들이 나아가 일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보내는 곳에 혼자 보내시지 않고 성령 하나님을 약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하신 것을 우리는 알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모여야 할 이유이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얻어야 할 이유임을 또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후의 일입니다. 드라마나 영화가 성공적으로 끝나게 되면 사람들이 다 그 속편을 기대하지 않습니까? 시즌 원이 성공적이면 성공적일수록 그 시즌 투를 더 기다립니다. 그리고 시즌 투에는 더 완성도를 높인 것들을 가지고 나오려고 노력하게 되죠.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십시오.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마귀의 시험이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에요. 마귀가 예수님을 떠나간 것이 아니었어요. 마귀는 그 후로 예수님의 시험을 더하였고 성도들의 시험을 더하였고 제자들의 시험하였고 오늘날의 교회에 시험하고 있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한순간 내가 잘했어, 여기서 시험에 이겼어, 내가 승리하였어 라고 생각하고 자만에 빠질 때 사단은 전에 있던 시험보다 더욱더 완성도 높은 시험을 가지고 또 우리에게 다가옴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할 때에 언제 우리는 어디서 그 시험에 또 넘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사순절이 시작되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사순절의 마음을 깨뜨릴 그 시험이 다가옴을 여러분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 굴곡이 있을 때에 언제나 성령의 충만함으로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할 때 그 시험은 더 이상 temptation, 유혹의 시험이 아닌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게 되는 다음 단계로 진출할 수 있는 테스트의 시험이 됨을 여러분 믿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The Bible.